일하다가 잠깐 밖에 나왔는데 내가 운동하는 곳에서 운동을 하고 있는 사람을 발견했다. 여기서 이 시간에 운동하는 사람이 흔치 않는데 한번 가서 이야기를 나눠보겠다. 아, 안녕하세요.
예,
네, 저 죄송한데 제가 지금 유튜브를 취미로 하고 있거든요.
예, 예.
그래서 실례가 안 된다면 촬영을 같이 좀 할 수 있을까요?
아, 뭐, 예, 예,
아니, 뭐 다른 게 아니라 여기서 운동하는 사람이 좀 흔치 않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제가 이렇게 운동하는 사람을 만났다 뭐 이런 컨셉으로 좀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은데, 마침 지금 복면도 하셨고 하니까 예, 뭐 이렇게 신원이 노출되진 않을 건데 한번 부담 없이 한번 해주시면은.
아, 예. <laughs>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뭐지? 복면가왕?
아, 반갑습니다. 아, 지금 여기서 운동하는 사람이 흔치 않단 말이에요.
예.
직업이 혹시
직업은 좀 밝히기가 그래가지고.
혹시 뭐 간첩은 아니시죠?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간첩만 아니면 됩니다.
예.
뭐 운동선수 출신이시거나 아니면 그러한 이력이 있으신가요? 왜냐면 몸도 보통이 아니에요.
아, 제가 뭐 운동 선수 이런 경험은 없고, 그냥 군에서 이제 운동을 좀 많이 해가지고.
네. 혹시 특수부대 뭐 이런?
네, 저 해군에,
아, 해군 쪽 특수부대.
예.
야, 역시 남달랐어요.
<laughs> 아닙니다.
아, 역시 통하네요. 저는 육군 쪽의 특수부대 출신이거든요.
아, 예, 특전사 말씀이십니까?
그건 저도 공개하지 않겠습니다. 저 유튜브를 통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예.
유튜브에 진봉이의 영상일기 검색. 그러면 혹시 제가 문득 이렇게 갑자기 떠올랐는데 실례가 되지 않는다면 저랑 턱걸이 대결 한번 해보는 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아, 이걸 턱걸이를 찍어서 영상 올리시는 겁니까?
예, 저랑 대결을 하는 모습을 찍어서 뭐 제가 지면 안 올릴 거고.
아, 근데 제가 턱걸이를 좀 많이 해가지고 지금.
<laughs> 아, 밑밥. 어딜 가나 밑밥이 있어요. 그죠? 어딜 가나 밑밥이. 저도 지금 일하다가 막 나와서 지금 복장이 거시기 하고, 어제 제가 턱걸이 한 40세트를 했어요.
40세트가 아니라 40개. 헤.
예.
근데 지금 막 알이 배어가지고 뭐 조건은 비슷한 것 같은데 한번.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아, 좋습니다. 뭐 턱걸이 방식은 제가 평소에 하는 방식이 있어요. 피라미드 방식이라고.
예.
설명하기 기니까 일단 영상 끄고 설명드리겠습니다.
예.
아무튼 대결하는 걸로 알겠습니다.
예.
파이팅!
화이팅!
파이팅!
화이팅!
대결 방식은 피라미드 방식인데 설명하긴 너무 길고 직접 보면 바로 이해할 수 있다.
대결 방식 이해하셨죠?
예.
가장 중요한 거 하나 짚고 넘어갈게요. 반동 있습니까? 없습니까?
반동, 반동 있는 걸로 하죠.
알겠습니다. 지체하지 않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몸을 확실히 풀어야 한다.
아, 잠깐만요.
휴, 가장 중요한 걸 빼먹을 뻔했다. 몸도 풀었고 시계도 풀었고 지체할 거 없이 바로 시작해봐야겠다. Let's go! 피라미드 방식은 나름 장기전이기 때문에 처음부터 온 힘을 다하면 안 된다. 상대방이 하는 사이에 최대한 팔을 풀어주는 것이 중요하다. 7개에서 5개 사이가 고비다. 지금이 가장 집중하고 가장 긴장해야 할 타이밍이다. 체력 안배를 잘해서 5개까지만 잘 간다면 나머지 1개까지는 그렇게 어렵지 않다. 이제부터 중요한 건 속도다.
상대방에게 쉴 틈을 주지 않아야 한다. 상대가 지치는 틈을 보이면 남아있던 힘을 최대한으로 발휘한다. 상대방의 멘탈을 흔들기 위해 최대한 힘들지 않은 척을 해야 한다. 승패를 떠나서 이왕 여기까지 했으니 운동이라 생각하고 더 해보겠다. 여기서 멈추면 지금까지 한 개수가 너무 아깝다. 이왕이면 상대방도 제대로 운동이 됐으면 하는 바람에 계속 재촉하고 있다. 자, 마지막 10개 채워보자. 뭐야? Oh my god.
아,
쉽지 않은 대결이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까 보니까 손이 많이 까졌더라고요.
아, 피났습니다.
아, 제가 이긴 게 아닙니다. 손이 저만큼 까질 정도로 했다는 거는 보통 정신력을 넘어섰다는 거예요. 진짜 비긴 겁니다. 비긴 거.
아닙니다.
양손 한번 보여주세요. 해군 특수부대 출신으로서 이제 무슨 일이든지 이런 마인드로만 하면 이 살아가는데 전혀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죠? 근데 키가 굉장히 크시네요. 제가 작은 게 아니고, 그죠? 여기가 굉장히 크신 거예요. 그리고 지금 지대가 제가 좀 낮아요. 그죠? 이제 약간 이러면 <laughs> 아, 고맙습니다. 아무튼 고생하셨고 하시는 일 다 잘 되시길 바라고 오늘 대결이 살아가면서 좀 의미 있는 대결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아, 예.
특수부대 화이팅!
화이팅!
해군 특수부대 출신 복면가왕님, 죄송합니다.